사람들이 생계도 계획하고요. 먹고 사는 것도 계획을 세웁니다. 자기 몸에 대해서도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자기 가정에 대한 계획도 세웁니다. 그리고 노후에 대한 계획도 세웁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죽음 건너편에 대한 계획인데, 사람들은요, 여기까지는 계획을 세울 줄 아는데 이것은 생각하지 않고 살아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이건데 사람들은 죽음 건너편에 대해서는 아무 계획이 없어요. 기껏해야 생각하는 게 맨 먹고 사는 거, 자기 몸 건강한 거, 그리고 자기 가정 잘 되는 거, 그리고 노후 생활 뭐 어떻게 할 거냐, 맨 이거밖에 생각 안 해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죽음 건너편인데 이 죽음 건너편에 대해서는 아무 준비를 안 하고 살아요. 그렇잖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웰빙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웰다잉이다. 잘 먹고 잘 사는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잘 죽는 거, 죽을 준비하는 거, 영원한 천국 가는 거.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아무 관심이 없어요. 이번에 이거 한번 생각해 봐요. 이 할아버지가요, 밖에서 띵동 하는 거예요. 나가보니까 누가 왔는가 봐봐요. 죽음이라는 게요, 얼마나 빨리 나한테 찾아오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번에 이 문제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